사실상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확률밖에 모릅니다. 나에게 오는 yes, no를 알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혈액종양내과 류영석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투병 중에 여러 매체를 통해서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기적의 치료가 있죠. 가령 정말 절망적인 상황에서 뭐 숲에 가서 낫다든지 이런저런 식이요법으로 내가 낫다든지, 뭐 그다음 우리 대표적인 예가 개구충제지 않습니까? 실제로 저는 그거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그 기적이 모든 사람한테 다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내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하고 이럴 때는 참 귀가 솔깃은 한데요. 그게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에 대해서 과학적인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요즘은 약리유전학이라고 그래서 약의 반응을 유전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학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의 이십, 삼십 년 전에는 우리가 유전자를 해독하는 그 자체가 거의 불가능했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요즘은 유전자의 발현, 그러니까 후생 유전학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개개인에 따라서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하는 부분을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뭐 하나 대표적인 게 비타민 E에 대한 겁니다. 비타민 E는 뭐 토코페롤, 이래서 여러분들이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건강식품에도 많이 쓰고요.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 때 이 비타민 E에 대한 연구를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암의 예방 효과에 굉장히 큰 기대를 했었고요. 심지어는 치료에도 도움되는 것까지도 기대를 해서 연구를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연구 결과에 따라서 암 예방에 도움이 되더라 하는 것도 있고, 아니다, 오히려 해롭더라, 암을 더 많이 발병시키더라 하는 연구도 있고, 이래서 뭐 연구가 들쑥날쑥이고 뭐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런 상태로 오래 지속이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약리 유전학적으로 검사를 다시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그 유전자 중에서 콤트라는 유전자가 있습니다. 씨오엠티라는 유전자가 있는데, 이게 약물 대사에 관련하는 유전자입니다. 그런데 그 유전자를 전부 다 검사를 다 했더니만 이 유전자가 개개인에 따라서 차이가 꽤 있더라는 얘기죠. 전체적으로는 똑같지만 그 중에 한 단백질이, 한 핵산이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 메치오닌, 메치오닌 조합이 있었고 발린, 발린이라는 조합을 가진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환자 그룹을 그룹별로 비교를 해보니까 메치오닌, 메치오닌 그룹에서는 암 발병률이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줄었고요. 발린, 발린의 조합을 가진 암 환자는 발병률이 십오 퍼센트가 더 높아졌습니다. 결국은 똑같은 콤트 유전자지만 하나의 아미노산의 변화에 의해서 비타민 E가 해롭기도 하고 이롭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걸 몰랐기 때문에 이걸 전부 뭉뚱그려서 통계를 내니까 이게 그런 결론이 나왔던 거거든요. 이런 결론은 비타민 E 뿐만이 아니라 녹차에 대한 것도 나옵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녹차의 항암 성분 이래서 뭐 많은 연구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약물 유전학 분석을 했더니만 유전자 발현의 종류에 따라서 간의 독성이 엄청 심한 사람이 있고 별로 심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더라. 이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모든 그 우리 몸에 있는 수만 종의 효소에 대한 거를 전부 다 유전적으로 분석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빙산의 일각만을 보고 빙산 전체를 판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얘기로 돌아가서 개구충제의 극적인 효과를 봤던 분은 정말 그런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았기 때문에 그랬고, 그게 내가 그 조건에 맞을 수 있냐, 기적의 치료가 내한테 맞을 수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한 확률은 매우 낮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기적을 찾는 게 아니라 보편 타당성 있는 선택을 해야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사실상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확률밖에 모릅니다. 나에게 오는 yes, no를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 전체에 나타나는 효과에 대한 통계입니다. 확률입니다. 그래서 확률 높은 쪽을 계속 선택을 하는 것이 내가 치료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어느 하나의 기적의 치료에 너무 빠지면 절대로 되지 않는다 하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